사실 이 연쇄 사인마라는 별명을 받고 이제는 솔직히 가방 같은데 그냥 매직 하나 넣어 다녀야 되지 않나.
오.
아, 이게 아니 이, 사, 이 별명을 받고 나서 이게 네, 책임감이 정말 엄청나게 커졌어요.
책임감이 좀 생겼구나.
그러니까 이게 안 해, 이제는 내가 무슨 일이 빨리 가야 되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사인을 해드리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러니까 별명이 어떻게 보면 저를 또 더한 연쇄 사인마로 만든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이렇게 김상수 선수를 모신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연쇄 사인마. 아, 정말 눈을 마주치는 순간 이미 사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 사인을 받는 거야. 인정하시나요?
아, 좀 그랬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이게 요즘 뭐, 뭐 에스엔에스 이런 데 보면은 썰로 많이 나와 있잖아요.
어.
아, 내가 이 정도까지 했나라는 것도 있고 조금 뭐 그런 것도 있고
음.
음.
보면은 좀 어느 정도는 좀 인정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인은 금방 하는 거긴 하지만 굉장히 소중한 추억이거든요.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좀 연쇄 사인마라는 별명까지 붙었는지, 어떤 마음이셨는지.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좀 계기가 필요한 것 같은데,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야구장을 갔을 때 어, 놀러 갔는데 뭐 그랬던 선수도 있고 안 그랬던 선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그럴 때 그런 모습들을 보고 아, 나는 저런 선수처럼 저렇게 팬분들한테 해야겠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아마 어릴 때부터 조금 그런 거를 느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김상수 선수의 독주 사인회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laughs> 아, 사인 독주회. <laughs> 아, 정말 어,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온다는 파파미 김상수 선수의 팬들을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갖다 붙이면 말이구나.
팬분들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여태까지 김상수 선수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아요. 직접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언택트로 팬분들과 함께 김상수 선수의 독주 사인, 사인 독주회를 <laughs> 시작한.
정신 차려요.
<laughs>
뭐 하고 있어 지금?
아니, 이름이 이거 사인 독주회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 그 말이나 그 말이나 똑같으니까.
처음 보는데 사인 독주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래서 좀 연쇄 사인마 썰을 좀 가지고 왔어요. 아까도 말을 했지만 어, 팩트 체크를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동현 의원님이 한번 김상수 선수한테 좀 썰을 말씀해 주시죠.
제가 이거 뭐, 김, 뭐 김상수 선수에게 팬분들이 조금 서스럼없이 다가서잖아요.
맞나 아닌가? 네.
하지만 저같이 좀 얼굴이 험악한 애들은 <laughs> 사인을 받으러 오기가 좀 그런데 김상수 선수를 팬분들이 조금 편하게 생각하고 다가오는 게 있다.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편하게.
네, 편하게 조금. 저는 그러니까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은 지도 좀 오래되기도 했고 어렸을 때부터 조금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옛날 저 삼성 라이온즈 저기 저기 옛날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는 그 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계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나가면은 그냥 바로 도로에
음.
음.
사람들이 우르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가가기 쉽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얼굴이 아이돌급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다 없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아, 있다라고 하고.
<laughs>
아, 얼굴은 뭐 잘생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실 저 어렸을 때는 저희 팀에 좀 험하게 생긴 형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대표적으로 보면은 뭐, 뭐, 그, 아우, 너무 대선배님이셔서 뭐 성민이 형, 형우 형, 뭐 이렇게 조금 저희 팀 항상 이렇게 덩치가 좀 있고 이런 선수들이 많아서 좀 험하게 생겼다?
정현욱 코치님 계셨고 혁이도 있었고. 아, 그렇죠. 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조금 거기에 비하면 되게 왜소했거든요. 작고, 예, 좀 편하게 그래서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편하게 팬들이 왔다.
음. 격하게 인정. 어, 승우 어린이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저도 알아요. 너무 유명한데. 어, 김상수 선수도 알고 계시죠?
예, 저희 팀에서 되게 유명한 어린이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너무 반가워요.
혹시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얼굴이 낯이 익은 분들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어, 누구요?
어, 있어요?
예, 맨 왼쪽 여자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름 부르면서.
맨 첫 번째?
맨, 예, 첫 번째 여자분이랑, 예, 그
첫 번째 여자분?
주영 씨?
그리고 그 옆에,
네, 홍주영님.
예, 그 옆에 남자분 방금까지 있었던,
<laughs> 조만간에 저기 삼성라이온즈 마케팅 팀장님으로 가시는 분.
예, 마케팅 팀장으로 오신다고, 예.
네, 올해부로 SBS Sports 퇴사하신.
예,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만약에 삼성 라이온즈에서 이걸 보고, 이 방송을 보고 아, 마케팅 팀에 들어오면 어떻겠냐 라는 제의가 오면 가실 건가요?
네. 저, 저 저를요?
네.
아, 저는 당연히 가, 가야죠. 왜냐하면 아, 저, 제가 이제 삼성 온라인몰에서도 열심히 삼성 유니폼과 굿즈를 <laughs> 구매하는 소, 소비자고 뭐 마케팅 팀에서 저를 찾아주신다면 가겠습니다.
가신다고요? 아, 진짜요?
네. <laughs>
그리고 승우, 예, 유명하죠.
어, 맞아요. 선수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야구장 많이 찾아오는 팬들은 다 알죠. 어.
예, 이게 또 있고 티비에 나오고 하니까, 예, 다 이제 기억하죠.
네. 아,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그 연쇄 사인마 썰을 또 질문을 드릴까 해요.
네.
오엑스를 들어주시면 돼요. 아, 코칭 스태프와 모든 선수들이 휙휙 지나가는데 김상수 선수만 유일하게 사인해드릴까요? 라고 묻더니 옆에 있던 지인까지 사인을 해주고 함께 사진 찍어준 다음 버스 출발하려니까 황급하게 뛰어가더라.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맞나요?
아, 그거는 맞, 맞, 예, 나는 것 같습니다.
기억나요?
어,
아, 아니 좀 사실 선수들이 경기 끝나면 버스로 좀 빨리 가려고
빨리 가고 싶어하죠. 맞아요.
네, 맞아요.
하잖아요.
네.
좀 힘들기도 하고.
네.
근데 사진까지 찍어주셨다고요?
그런 거 갖고 사실은 뭐 뭐라고 하지는 않으셔요. 근데 좀 눈치가 좀 보이는 거는 이제 본인이기 때문에 제가 빨리 사인을 해드리고 이렇게 또 빨리 버스 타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면은 뭐 크게 그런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마 다 해드리고 예, 버스를 탔던 기억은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이동현 위원한테 질문 드릴게요. 나는 사인을 팬들에게 평소에 잘 해줬다, 안 해줬다? 하나, 둘, 셋.
저는
아, 네? 안 해줬다. <laughs> 아니, 나는 오 든 줄 알았어. 너무 뻔뻔하게 이렇게 드셔가지고.
아니 X.
왜요?
아니 사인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일단 없었어요.
아. <laughs>
일단 사인을 받으러 오시는 분도 없었고 제가 사실 이제 경기를 이기든 지든 항상 좀 인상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잘 못 오신 것 같아요.
아니, 조금 덩치가 또 크시니까 말을 안 하고 있으면.
근데 그냥 귀요미 약간 스타일인데 그죠?
<laughs>
네?
아니야? 아니래요?
아.
X라는데 X, X, X라는데.
<laughs> 이런 얘기도 있어요. 식당에서 김상수 선수와 눈 마주쳤는데 우리 테이블로 와서 사인해주고 사진도 찍어줬다. 진짜예요? 어?
어, 아, 이거는 사실 기억이 그렇게 나진 않는데 근데 그런 경우는 있어요.
아.
음, 눈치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 말을 못하고 그래서 그럴 경우는 제가 이제 먼저 가서 뭐 사인에 뭐 이렇게 그냥 말은 안 하듯이 그냥 주세요 손 내밀고 이랬던 기억은 있는데
아, 말을 못하고. <laughs> 사인해드릴게요. 아. 근데 만약에 그랬다가 어, 아닌데요? 이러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이제 민망, 아, 네 하고 이제 돌아섰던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 적도 있어요?
있어요. 음.
아. 네.
과하면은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예, 몇 번 한 적도 있고 사실 이 연쇄 사인마라는 별명을 받고 이제는 솔직히 가방 같은데 그냥 매직 하나 넣어 다녀야 되지 않나.
오.
오.
아, 이게 아니 이, 사, 이 별명을 받고 나서 이게 예, 책임감이 정말 엄청나게 커졌어요.
책임감이 좀 생겼구나.
그러니까 이게 안 해, 이제는 내가 무슨 일이 빨리 가야 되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사인을 해드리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러니까 별명이 어떻게 보면 저를 또 더한 연쇄 사인마로 만든 것 같아요.
음.
아, 결혼 생각 없으세요?
근데
네? 결혼 생각 없으세요?
결혼 생각이 없냐고 상수.
자, 저, 아, 저요? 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결혼 생각이.
어.
예,
아.
지금 나이가 구십년생이에요?
예, 이제 서른둘 됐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어. 달리 씨는 몇?
네?
저보다 누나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니에요.
어, 누나야?
아니, 아니에요, 오빠. 무슨 말씀을.
예, 얼굴 저도 이렇게 생김이 좀 이렇게 나이가 어려 보이는 얼굴은 아니지만 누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비 오는 날 길 건너편에서 초등학생들이 김상수 선수를 알아보고 건너오려고 하니까 잡았던 택시를 보내고 위험하니까 그냥 있으라고 한 뒤에 본인이 횡단보도를 건너와서 <laughs> 사인을 해요.
와.
기억나요?
아, 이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우와, 이건
와, 대단한.
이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다.
예, 제가 제가 이제 면허를 딴 지가 사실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예, 제가 그때는 뚜벅이 시절이라서 이제 택시를 응? 타고 다닐 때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잡았던 택시를 보내는 건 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택시는 또 다시 오니까요. 네. 아, 골드.
골글 대 우승 반지.
야, 이거 개인이자 개인이자 팀이잖아 이거.
하나, 둘, 셋.
<laughs> 음,
하나, 둘, 셋.
저는 골든글러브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아.
제가 골든글러브를 받을 정도면 아마 팀이 우승을 했을 것 같아요.
어, 약간 맞는 얘기 같아요.
네, 네, 저 있습니다.
근데 우승 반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지.
말하는 걸 수도 있어요. 네, 근데 <laughs> 아직 골든글러브는 제가 못 받아봤기 때문에 음, 골든글러브를 꼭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네.
나는 가진 게 없어서 나는 우승 <laughs> 반지라고 했을 것 같아. 받아본 적이 없어. 받을 수도 없고.
저희 오 번 또 질문이 있는데 한번 이동현 위원님이 질문 좀 주세요.
네, 어떤 아재가 김상수 선수한테 사인 받는데 폰을 주머니에서 꺼내니까 김상수 선수가 사진도 찍, 사진 찍어드릴까요? 라고 했는데 아저씨가 아, 아니야 얘. 전화 온기라 얘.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laughs> 맞아요?
아, 이거는 사실
아니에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예, 기억이 좀 잘 나질 않는 것 같아요.
워낙 많이 해주니까.
근데 그런, 예, 그런 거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뭔가 쭈뼛쭈뼛 약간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은 저는 좀 약간 먼저 좀 그렇게 했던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말하고 약간 비슷한 연관이 있는 분이지 않을까.
음.
아, 정말 팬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거나 같이 함께 이렇게 맞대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그걸 또 어렸을 때는 또 재밌었어요. 올해 목표.
네, 올해 목표, 개인적인 목표?
올해 목표는 작년과 같은 삼 할 타율을 또 한번 예, 치는 것이 예, 목표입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조동민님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또 다른 어, 제보가 왔는데 이천십육 년에 괌으로 신혼여행을 갔는데 삼성 라이온즈가 전지훈련 중이었습니다. 모든 선수들 사인, 사진 다 안 해주는데 김상수 선수만 사진 찍어주시고 악수도 해주셨어요. 신혼여행 오셨냐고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라고 해주셨던 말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주셔서 기억나세요?
네, 기억납니다.
아, 기억나세요?
예, 예, 예. 딱 봐도 이제 뭔가 결혼을 해서 오신 것 같아서 네, 그때도 아마 제가 해드리고 예, 결혼 축하드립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아. 아, 근데 저도 약간 와, 이런 게 되게 힘들다는 걸 아는 게 사실 이제 또 저희도 방송이 끝나면 빨리 가야 되고 하는데 사인을 다는 못 해드려요.
음.
근데 이렇게 아무도 안 해주는데 혼자 하고 이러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눈치가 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그 기다리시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데 기다려 주시니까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가가게 되는 거죠.
음. 아.
아, 근데 달래 씨는 성공했네. 나는 중계 끝나고 나면 아무도 못 알아보고 집에 가는데.
또 웃고 계세요. 그러면은 다가오지 않을까요?
아니, 이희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네요. 혹시 응원가가 마음에 드시냐고.
아, 응원가?
예, 저는 응원가 마음에 듭니다. 옛날 그 노라조 때 아까 그 응원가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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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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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 그 노래도 마음에 들었고
음, 음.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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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내가 왜 삼성 응원가를 알고 있는 거지? 왜?
한번 불러주세요, 팬분들한테 본인 응원가.
제가 응원가를 부르면 항상 제가 좀 다르게 불러가지고 아니 응원가가 원래 가사가 있는데 그걸 제가 잘 몰라가지고 다르게 불러가지고 다다다다 달려간다 김상수 으라차차 날려버려 김상수 삼성의 승리를 위해.
왜요? 네. 아, 그래요?
맞나요?
맞나요, 여러분?
맞나요? 네, 맞답니다. 아, 다행입니다.
예전에 저는 기억나는 게 그 김상수 선수 노라조 노래할 때 상수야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적극적으로 상수야 이게 너무 기억에 남는 거야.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내가 김상수 선수 응원가를 알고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미담에 대한 오엑스 퀴즈를 한번 해봤는데 팬분들과 좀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김상수 선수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다 써가지고 한번 들어주시면 소화를 해볼게요. 김상수 선수가 선택을 해주시겠어요?
김상수 선수 외모 비결이요?
<laughs> 누가, 누가 물어보셨어? 아, 조동민님.
조동민님.
야, 저는 외모 비결은 딱히 없습니다. 지금 저는 원래 대표적인 삼성에서 삼적화가 된 걸로 좀 약간 유명한 선수라서 어, 저는 외모 비결은 뭐 크게 없고요. 어릴 때부터 약간 저도 노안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이제 제 나이를 찾아가는 것 같아서.
그거 오래 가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네, 네, 이제 한번 김상수 선수가 직접 질문을 골라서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상수 선수 어떤 질문?
어, 일단은 질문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서 저거부터 하겠습니다.
네.
일 번 타자, 구 번 타자.
음.
예, 저는 구 번 타자에서 좋은 추억 많은 진짜 우승도 많이 했고 하지만 네, 일 번 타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요? 이유는?
일단은 사람들이 말하기도 상위 타순, 하위 타순 이렇게 나누는데 음, 저는 어, 프로 입단해서 일 번 타자가 삼성의 일 번 타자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올해는 또 일 번 타자에서 좋은 모습도 좀 보여드린 것 같고 그래서 일 번 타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오.
올 시즌에 어떻게 자신이 있어요?
네, 올 시즌도 잘 준비하고 있고 올해는 저희 팀이 진짜 가을 야구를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크고요. 음, 제일형도 왔고 뭐 용병 피렐라 선수도 왔고 그래서 아마 좋은 시즌이 될 것 같아요.
음.
다음 질문.
은퇴한 선수 중에 가장 보고 싶은 선수는 배영섭 등등해서 배영섭 선수를 보고 싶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음, 아 저는 이승엽 선배님.
어, 팬이신가? <laughs>
음.
아, 그 자주 야구장에서 또,
그러니까 배, 또 이게 같은 유니폼을 입고 예, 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질문하는 그게 그러니까 저희 팀에 좀 약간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정말 대선배 같은 그런 선배님이 지금 필요한 것 같아서 또 저 아마 많은 또 야구 선수들이 또 기감을 가고 또 약간 존경을 받는 선수이기 때문에 선배님이 다시 한번 또 같은 유니폼을 입고 한번 뛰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음, 아, 어, 이제 또 김상수 선수 그런 역할을 이어받는 또 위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에이, 아직 멀었지 나이가.
네네네. <laughs>
나이가 아직 멀었지. 누나가 있는데.
이어받는, 이어받는 역할 해야 되니까.
어, 그렇죠, 네.
<laughs>
두 분 싸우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저희 친해요.
<laughs>
자주 그래요, 우리. 어.
<laughs> 네, 다음 질문 해주시죠.
음, 아, 저거 위에 거. 동갑내기 친구들 에프에이 대박 났는데 삼성에서 안 서운한가요?
아, 나 저거 안 할 줄 알았는데 하시네요.
질문이 좀 길길래요.
<laughs> 어떠신가요? 좀 날카로운 질문.
아니요. 저는 사실 에프에이에 대해서 주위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죠. 왜냐면 그 당시 한 삼 년 동안 제가 못했어요, 야구를. 그리고 아프기도 아팠고, 그래서 사실 계약을 할 때 구단한테 제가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크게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지난 거고, 음, 앞으로 다가올 에프에이를 위해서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친구들이 뭐 잘 받아서 저는 그 친구들한테 모두 연락을 했어요.
음. 어, 진짜요?
축하한다, 예, 축하한다, 축하한다, 축하한다. 그래서 뭐 친구들이 잘 돼서 좋고, 예, 뭐 저에 대한 그런 생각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어, 지금 이동현 위원도 질문을 주셨어요? 뭐라고 쓰신 거예요?
이루수 유격수.
아, 이러세요. 이제 질문 하나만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에이, 그럼 내 거 빼요.
<laughs> 하나만 고르신다면?
어, 하나면 끝내기 만루 홈런 때 기분이 어떤지.
네, 끝내기 말로먼한테 기분이 어떠셨나요? 저도 기억이 나는데.
저는 솔직히 <laughs> 홈런을 많이 치는 타자는 아닌데 만루 홈런 빼고 다 쳐봤어요.
음.
어.
그래서 사실 첫 만루 홈런이고 그 상황에서 또 끝내기 만루 홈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더 의미가 있고, 맞는 순간 홈런인 건 알았지만, 예, 뭐 그 전까지는 홈런 칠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고 일단은 좀 짜릿했던 것 같아요.
어.
처, 모든 게 어떻게 처음이 짜릿하듯이, 예, 첫 만루 홈런이기 때문에 좀 더 짜릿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 원아웃이었잖아요. 원아웃 상황에서.
예, 네네.
근데 아까 저희가 마- 만나봤을 때 김상수 선수 팬분은 칠 줄 몰랐거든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팬분이 아니고 약간 좀 약간
<laughs> 말 더듬으시는데요? <laughs>
저 자리가 오늘 말 더듬는 자리네.
기분이 기분 아니 기분이 조금 약간 나 기대를 일도 안 하셨다고 약간 아까 봤거든.
아니, 그건 아닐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봤거든요.
에이.
김상수 선수가 있었네요.
어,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 있습니다. 이렇게 훈훈한 이야기 뒤에 본격적으로 또 저희가 사인 독주회라고 했죠. 사인을 한번 얼마나 두 분이 빨리 하시는지 비교를 할 분이 이동현 위원밖에 없으세요.
아니, 왜 두...
그래서 <laughs> 앞에 열 장의 에이포 용지가 있습니다. 동시에 사인을 시작해서 먼저 끝내는 분이 승리를 하는 건데 어, 빨리 하실 수 있으시죠?
아니, 저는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어떻게 해요?
핑, 핑계는 핑계일 뿐.
저도 최근에 대해서는 안 한 지 좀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허.
<laughs>
여러분, 응원을 해주세요. 자, 사인 독주회 준비를 해주시고요.
누가 응원을 하겠어, 나를.
<laughs> 제가 응원할게요.
고마워.
이동현. <laughs>
야, 이거 대결이네.
어떻게 그럼 사인을 하고 손 드는 걸로?
네, 딱 끝내면 사인을 다 들어주시면 돼요. 끝! 이렇게 들어. 어, 김상수 화이팅! 다 김상수 화이팅이야. 어떻게 우리 위원님. <laughs> 이동현. <laughs>
난 아무도 없어? 하긴 나 누군지도 모르시잖아요, 다들.
우리 피디, 피디 들어요. <laughs>
피디님, 내 이름 써요.
자, 지금부터 시작! 자, 첫 번째 이동현 위원님 빨랐고요. 두 번째.
에, 이런 사인은 아, 난 지금 그리고 번호가 없어서 번호를 일단 안 적을게요. 어차피 이거 폐쇄시킬 거야.
이동현님, 막 그렇게 낙서하시면 안 돼요.
아이, 성심성의껏 성심성의껏 하고 있어요.
지금 낙서하시는 것 같은데요?
딱 봐봐요. 몇 개가 어떻게 됐는지.
이거 지금 만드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이게 뭔가 이상하지 왜?
그러니까 이거 지금 다 똑같은지 저희가 확인할 거예요.
아니 나 지금 내가 사인 내, 내 사인 맞나?
그러니까 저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다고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저 이게 이거
너무 열정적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에헤이,
그러니까 김상수 선수가 지금 너무 김상수 선수처럼 이렇게 정성 들여서 하시라고요. 막 이렇게 날리지 마시고. <laughs> 김상수 선수 몇 장 남았어요?
상수야, 내가 이겼다. <laughs>
이거 너무 사인에서 차이가
어, 빠르다. 저 어제 졌으니까
자,
많이 나. 지금 기, 이동현 위원님은 쉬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아니 왜 그러냐면 저는 번호가 없어요.
찌지지직 하면 끝. 아, 김상수 선수 번호가 있구나.
네, 번호가 있고 번호가 없어서 그래.
끝났습니다.
아이,
졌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이동현 위원님이.
제가 이겼어요.
자, 주세요.
졌어요.
확인.
네, 확인 검수. 제가 검수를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거 이, 이거 탈락.
아니 번 왜?
어?
왜?
요, 이, 여기가 흐릿흐릿한데요?
어허 어허.
중간에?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김상수 선수 거 갖고 와볼까요? 김상수 선수 거는 아, 이렇게 해야지 사인을. 여기 지금 보면 다 똑같아요. 오, 여, 여기는 보면 흐릿한 부분도 똑같아. 흐릿한 부분도 찍어낸 것처럼, 그쵸? 보이, 보이세요?
뭐 어디다 갖다 붙이면 다 말이지 뭐.
자, 이게 김상수 선수 건데 이동현 위원님 거 볼게요.
예.
달라? 아니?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이동현인지 김동현인지 모르겠는. <laughs> 아, 또 아, 이렇게 사인 대결까지 해봤는데 저희가 언택트로 이렇게 또 팬분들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유에프씨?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임을 저희가 만들어 봤는데 이름하여 김상수 골든벨을 울려라 준비했습니다. 우!
제가 문제를 내면, 김상수 선수에 대한 문제를 내면 어, 그 문제에 대한 답을 동시에 들어주시면 됩니다. 가장 마지막까지 남으신 분에게는 선수가 팬들에게 하는 역조공 세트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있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어, 문제를 낼 텐데 준비되셨나요? 다 준비되셨으면 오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어, 쉬운 것부터 드릴게요. 먼저 김상수 선수의 입단 연도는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이천구 년. 어, 다 이거는 맞추시는데요?
백상욱님은 이천십일 년도라고 적으셨거든요.
어, 백상욱님. 어, <laughs>
이천십일 년도.
백상훈이 탈락!
어, 탈락. 이천구 년이 맞습니다.
이천구 년입니다. 네.
일단 백상욱님은 못 맞추셨어요. 자, 다음 질문 드릴게요. 김상수 선수의 고향은 서울이다. 오, 엑스로 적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X가 세 개, 네 개, O가 세 개입니다. 김상수 선수 맞나요?
옵니다.
오! 김상수 선수의 고향은 서울입니다. 와, 이제 세 분 남았어요.
아, 정말 서울이에요?
네, 저 일곱 살 때까지 살다가 네, 그러고 이제
아,
어, 저도 이거는 몰랐어요.
넘어왔어요.
난 당연히 대구가 고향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어,
네, 많이 여기서 많이 탈락하셨네.
음.
네.
틀리신 것 같아요. 에이, 아쉽다. 그 다음 질문은요. 김상수 선수의 우승 반지는 세 개다. 오, 엑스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오가 한 분이고요. 나머지 분들이 X. 김상수 선수 맞습니까?
정답은?
우승은 네, 우승은 네 번 했지만 우승 반지는 세 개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해주세요.
제가 이천십삼 년도는 그 시즌 마지막에 다쳐서
음.
한국 시리즈를 못 뛰었어요.
아, 그래서 반지를 못 받았다.
네, 그래서 반지를 못 받았어요.
와, 이렇게, 아, 이분들이, X를 드신 분들이 네 개인 줄 아시고 드신 것 같아요.
네, 그 아마 그랬을 거예요. 네,
지금 조영은님만 맞추셨나요?
네, 네.
네, 맞아요.
와, 축하드립니다. 대박.
사실 지금 이거 만든 건 조공 세트를 김상수 선수가 좀 일찍 와서 직접 어, 선물을 포장을 하고요. 그리고 또 거기 메시지까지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조영은님한테 이거 선물이 가겠죠?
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김상수 선수와 함께 만나는 자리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열 분 정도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어, 정말 좀 뜻깊은 자리인 것 같아요. 사실은 요즘 코로나 때문에 특히 올 시, 작년 시즌은 이제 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이 진짜 없었는데 이렇게 또 랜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좀 뜻깊고 예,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마지막이니까 팬분들도 김상수 선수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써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김상수 선수에게 전하는 메시지 같은 거 한번 들어서. <laughs>
아까
<laughs> 저희가 <laughs> 어 아버님도 김상수 선수를 많이 좋아하신다는 팬분도 계시고요. 다치지 말고 언제나 응원합니다. 올해 삼성 가을 야구 하게 해주세요. 올 한 해 부상 없이 경기 뛰어주세요. 아, 역시 다치지 말라는.
지금 에스비에스 찾아가면 사인해 주시나요? 옆집 사신다는데?
어? 해주시, 당연하죠.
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당연하죠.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상암. 아, 목동 아니고 여기 상암인데 맞나요?
그러니까 상암인데요, 여기?
올해는 가을 야구 물음표.
올해는 가을 야구 하죠. 해야죠, 올해는.
네.
아, 목동이래.
예.
아, 목동인데.
그러면은 사인을 해서 우리 제작진이 보내주면 목동인데 지금 오신다는데?
아, 라켓 배송이니까 김상수 선수의 사인을 이동현 위원님이 보생한, <laughs> 배송하는 걸로.
내가 가?
라켓 배송이잖아요, 우리.
오늘 마지막 방송이라며요.
아니요, 지금 시작이에요. 라켓 배송.
제가 가요? 저 근데 광고, 광고하실 분들이 없어요.
아, 이동현. 거기에 원 플러스 원으로 이동현 위원님 사인을 가질지 말지 선택. <laughs>
아,
네, 라켓 배송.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동현 위원님이 배달을 하시는 걸로. <laughs> 좀 팬들에게 한마디도 해주세요, 김상수 선수.
아, 참 매년 참 저희 팀 야구를 못해서 지금 계속 하위권에 있는데 그래도 그럼에도 이렇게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올 시즌은 정말 다른 모습을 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캠프도 잘 준비해서 야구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동현 위원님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팬분들도 또 오랜만에 뵙는데.
뭐 김상수 선수가 삼성에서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잘 치르기를 바라고 또 오늘 왔을 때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좀 후회되는 게 아, 저도 선수 때 좀 그렇게 할 걸 그랬는데 결국에는 생긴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laughs> 앞으로는 한 분이라도 오시면 성심성의껏 잘 모셔드리겠습니다.
음. 아, 저도 어, 야구 시즌이 아니고 비시즌이긴 하지만 이렇게 또 팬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그리고 김상수 선수와 이렇게 또 방송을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고요. 어, 김상수 선수 팬분들 이야기처럼 다치지 말고 올 시즌 또 열심히 뛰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기회가 된다면 라켓 배송에 저는 또 라켓 배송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나오도록 하겠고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네?
그리고 저기 유튜브에 라켓 배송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올 시즌 저희 SBS 스포츠가 또 준비 잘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켓 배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